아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편 1절에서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편 1절에서부터 6절까지 말씀, 우리 구약성경 805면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망하리로다. 아멘. 오늘 설 명절이고 우리 1월 구정으로, 구정 1월 1일이죠. 새해를 구정으로 시작하는 날인데 2023년 들어서 오늘 설 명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이 2023년 우리 모두 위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말씀을 보시면 시작이 복 있는 사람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리고 6절의 제일 마지막에 악인들은 길은 망한다. 복 있는 사람과 악인들의 길은 망하는 것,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오늘 시편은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은 지금으로부터 한 3000년 전에 기록된 시지요. 이 시편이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을 찬양하면서 기뻐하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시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과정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나를 좀 만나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나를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그런 내용에 있는 시편입니다. 우리의 심정을 잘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의 하나님 앞에 기쁠 때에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슬픔으로 나갈 때에 그런 모습들이 시편의 내용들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복을 생각하면 보통 5가지의 복을 생각을 해요. 사서 5경에, 사서 3경에 보면 그 3경의 서경이라고 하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홍범편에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오복을 사람들이 향유하고 누려야 되는데 그 5가지 복이 뭐냐면 오래 사는 거, 장수하는 거, 그다음에 재산이 넉넉한 거, 건강한 거, 덕을 좋아하는 거, 그리고 명대로 살다가 평안하는 게 죽는 거. 이게 이제 오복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게 시대가 흘러가면서 이제 덕을 좋아하는 거고 명대로 사는 것이 바뀌어서 부귀를, 명예를 얻는 거, 그리고 자손이 많은 것을 이제 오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복은 그러한 복이 아니에요. 세상에 있는 그 복이 아니라 어떤 복이냐면 하나님과의 그 만남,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오는 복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복 있는 사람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2023년에 하나님의 주시는 그 복, 그 영적인 복, 하나님 그 관계 속에서 주시는 그 복을 누리시는 저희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보시면 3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그걸 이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심겨진 나무가 열매를 맺는 거는 당연한 거죠. 그리고 심겨진 나무가 무성하게 되고 열매를 맺는 그 과정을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성경의 배경인 이스라엘의 배경은 우리나라하고 이 지형이 달라요. 거기는 비가 오지 않는, 비가 와도 우리나라에 비해서 반절밖에 오지 않아요. 아주 척박한 땅인데 그 땅에서는 우리가 이제 강이 흘러가잖아요. 근데 거기는 요단강만 흐르고 나머지 강은 어떤 강이냐면 비가 올 때는 거기가 강이 되고 비가 오지 않으면 거기가 완전히 그 이제 길이 되는 거예요. 네. 그걸 이제 와디라 그래요. 간헐천이라 그러는데 비가 안 오면 거기가 맨 땅이고 비가 오면 이제 냇가가 되는 거예요. 그런 땅에서 물은 엄청 귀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다 그런 건 뭐냐면 그 인공적으로 만든 그 시내에 나무가 심겨진 거라는 거예요. 그 나무가 심겨지면 그 나무는 항상 물을 공급을 받아요. 여러분이 이스라엘을 여행을 하시면 어떤 걸 보냐면 이 호수가 하나씩 지나가요. 지나가는데 그 나무 옆에 보면 구멍을 뚫어서 그 나무 하나하나에 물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약간씩 흘러가게끔. 그래서 그 나무가 수분을 아주 풍성하게 하는 게 아니라 적당히 조금 조금씩 해서 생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배치를 해놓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만큼 물이 귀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기 때문에 항상 물의 공급을 받는 거예요. 물의 공급을 받으니까 이 나무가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잎사귀가 아주 풍성한 거예요. 그리고 또 철을 따라서 열매도 잘 맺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립이 되면, 하나님의 자녀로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날마다 풍성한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복 있는 사람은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는 건 어떤 사람이냐면 내가 무엇을 해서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 복 있는 사람은 마치 오늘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물을 공급을 제대로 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공급을 받아서 그 은혜 가운데에서 삶의 자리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는 사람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비교를 하는데 뭐 어떻게 비교하냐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어가고 있지만 4절의 말씀을 보면 악인들은 그렇지 않는다는 거예요. 악인들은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예전에 곡식을 추수를 하고 난 다음에 이 키를 쳐서 이렇게 탁 있잖아요. 막 침 이렇게 하면 이 바람이 싹 불 때 이 겨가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껍데기가 쫙 날아가고 알맹이만 이렇게 쫙 남는 거. 그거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쭉정이들은 다 날아가고 이 바람이 쫙 추수를 할 때 그렇게 했을 때에 쭉 날아가는 것처럼 이 악인들은 바람에 나는 겨처럼 그렇게 아무것도 없이 쓸모없는 존재가 돼서 그렇게 흘러가 버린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냐면 너는 어떤 인생을 살 것이냐.
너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인생을 살 것이냐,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을 살 것이냐, 그 두 가지를 말하면서 너는 어떤 인생을 살 것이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면서 그 심겨진 나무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 것이냐, 아니면 바람에 나는 겨처럼 그렇게 바람이 불으면 모든 것이 다 날아가 버리는 그런 인생을 살 것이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물어봅니다. 여러분 어떤 인생을 사시기를 원하십니까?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바람에 날아가는 그 겨처럼 그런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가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이 뭐냐면 안 하는 것이 있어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하나님의 사람이 안 하는 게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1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죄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라는 거예요. 죄인들의 길, 꾀를. 악인들의 꾀는 뭐냐면 악인들의 충고, 악인들의 그 모략을 따르지 않은 거예요. 악인들의 모략은 어떤 거냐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부정하는 방법으로 형통하게 하는 거예요. 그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방법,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방법을 가지고 정직하지 않은 방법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형통하게 되고 성공하는 방법, 그 꾀를 따르는 거예요. 그 따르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내가 보기에 저 일이 이렇게 하면 잘 될 것 같고 이렇게 하면 좋은 것 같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방법이다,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방법이다. 그러면 내가 아무리 이익이 되고 내가 아무리 그것을 통해서 유익을 얻는다 해도 그 길을 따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들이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냇가에 심겨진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이제는 구체적으로 또 점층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이거는 꾀를 따르는 거지만 두 번째는 뭐냐면 죄인들의 길에 서는 거는 이제 그 자리에 서서 나도 그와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돌이킬 수 없는 그 길을 걸어간, 나도 거기에 포함되어서 악인들이 하는 그 길에 따라가서 그 길로 행하는 거, 그걸 하지 않는다. 그리고 또 하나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만한 자라는 말은 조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를, 하나님의 공의를 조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사람들을 조롱하는 거예요. 그 오만한 자리에 앉아 있는 거는 뭐냐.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정말 애쓰고 수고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헌신하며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렇게 살지 말라. 그렇게 살 필요가 있느냐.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설득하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뜻대로 산다고 해서 내 인생이 바뀐 게 뭐냐. 그렇게 유혹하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유혹하고 설득하는 그런 모습을 갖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이러한 일을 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복 있는 사람이 하는 것은 뭐냐면 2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가 하는 것은 뭐냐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바둑을 두시는 분들, 바둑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누우면 천장에 바둑판이 그려진다고 하잖아요. 우리 대학교 다닐 때 이제 대학생 때 당구를 이제 배우면 이제 누워 있으면 당구장으로 보고 네모 이렇게 사각형이 보면 다 당구 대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것은 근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는 생각을 하고 생각나는 거죠. 그건 이제 우리 알 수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러잖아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바둑을 좋아하시는 바둑을 묵상하고 당구를 좋아하시면 당구를, 뭐 어떤 게임을 좋아하시는 게임을 하는 우리 청년들도 그러잖아요. 게임을 하다 보면 게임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잖아요. 그걸 이제 오늘 말씀에 표현을 하면 그걸 묵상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는 거예요. 묵상한다는 건 뭐냐면 계속 입으로 말하는 거죠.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왜 그래야 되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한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연구하고 그러는 거예요. 신명기 6장 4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사랑하라라고 말씀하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다. 그 말씀을 계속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그 말씀이 즐거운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말씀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왜 우리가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즐거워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여러분 2023년도에 바뀐 게 있잖아요. 교통법규 중에서 우회전 할 때에 그 보행자 신호가 있으면 예전에는 사람이 없으면 지나갔는데 지금은 지나가면 걸리잖아요. 그렇죠? 또 고속도로를 운전할 때에 주행선이 있고 이제 추월선이 있어요. 1차선이 추월선이잖아요. 근데 주행선으로 쭉 가는데 이제 예전에는 우리가 1차선으로 추월선으로 계속 가도 괜찮았어요. 근데 지금은 1차선으로 쭉 가면 걸려요. 그래서 드론으로도 그것을 찍기도 하고 암행 순찰 경찰차가 찍기도 해서 그거 이제 걸리잖아요. 근데 뭐냐면 우리가 알든지 모르든지 상관없이 우리가 거기 걸리면 거기에 대한 벌금을 범칙금을 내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읽지 않고 묵상을 안 해도 하나님의 이 세상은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이 돼요. 내가 잘 몰라. 그래도 진행이 되는 거예요. 내가 그 교통법규를 바뀐 걸 잘 몰라요. 그래도 그게 이제 경찰한테 걸리면 그게 걸리는 것처럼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우리가 이제 뭐 보이스피싱 수법에 대해서 매체를 통해서 이제 들어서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속지 않으려고 이제 그렇게 하잖아요. 그 뭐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우리가 그것을 묵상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 사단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항상 무너뜨리려고 우리에게 항상 유혹하고 우리를 흔들어 놓는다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걸 보면 이런 경험이 이야기를 해요. 어떤 사람이 나에게 잘 되는 사업이 있어서 나한테 투자하자고 그랬다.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너무 거기 잘 될 것 같아서 내가 거기에 투자를 이제 하려고 마음 먹었는데, 우리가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는 게 있잖아요. 무엇을 하기 전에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내가 정말 이 일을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결정하기 전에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이거는 정말 잘 될 것 같고 이게 정말 나에게 유익한 것 같은데 기도하기만 하면 그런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왠지 같이 안 했으면 같이 하지 말아야겠다 막 그런 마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 멈추고 난 다음에 이제 나와서 또 얘기를 하다 보면 그게 아주 잘 될 것 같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데 이제 하도 찜찜해서 그렇게 안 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평강을 주시고 또 은혜를 주실 때까지 내가 그 보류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그 사건이 터진 거죠. 거기 이제 회사가 망하게 됐다든지 막 그런 일들이 또 그게 잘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 경험들을 이제 고백을 하는 걸 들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거는 뭐냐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우리의 삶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내가 어떻게 결정하면서 우리 인생 가운데 나가야 되는지 주님께서 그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내가 혹시 몰라서 악인의 꾀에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내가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도록, 그냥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의 빛을 비춰봤을 때에 그 어두운 것이 그 말씀의 빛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면서 묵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가며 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걸어갈 때에 그 인생은 실패에, 인생은 그 무너짐의 인도하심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탄한 길로 걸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복 있는 사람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인도하심 가운데에서 걸어갈 때에 그 인생이 그 때에 따라서 하나님의 그 열매를 맺게 하시고 또 잎사귀가 마르지 않은 풍성함을 얻게 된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그런 은혜의 그 경험을 하시며 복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오늘 시편 기자를 통해서 복 있는 사람과 그 악인이 멸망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며 비교하면서 말씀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뜻, 의인의 길로 걸어가라고 우리를 초청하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 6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뭐냐면 악인들의 길, 의인들의 길이 나와요. 너는 악인이다. 너는 의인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팍 해서 심판하시는 것보다 지금 악인들의 길과 의인들의 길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의인들의 길로 걸어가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악인들의 길은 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들의 길에서 걸어가지 말고 의인들의 길로 걸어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내가 지금 하나님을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한 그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면, 그 의인들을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너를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 너를 지키시고 또 너를 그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풍성하게 너희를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 인생의 삶이 의인들의 길로 걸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이면서 악인들의 길로 걸어가고 있다면 그 인생은 망하게 될 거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인생을 망하게 되는 그 길로 걸어가지 말고 의인들의 길로 걸어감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라라고 하나님을 초청하는 거예요. 우리를 심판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이제 의인들의 길로 걸어감을 통해서 주님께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풍성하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너희가 경험하고 그 은혜 가운데 살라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 오라라는 거예요. 다. 어떤 사람들도 다 하나님께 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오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쉬게 하신다. 하나님께 너희를 오면 너희를 의의 길로 네가 걸어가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의인의 길로 걸어가는 자들에게 오늘 인정하신다고 한다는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너희를 지켜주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인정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의 길을 하나님께서 평탄케 하시고 나의 길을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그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2023년 구정을 맞이해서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어서 복 있는 사람이 됐다면 이제 복 있는 사람이 우리가 의인의 길로 걸어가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은혜를, 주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시냇가에 심은 나무에게 나무처럼 주시는 그 은혜를, 그 복을 우리가 2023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히 누리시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고백하며 감사하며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